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을 살려야 될 이유를 가지고 세상을 살릴 내용과 방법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전도 제자 되게 하옵소서. 전도 요원 되게 하옵소서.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소원 이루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역복음화를 위한 다락방 전도 전략이라는 교재를 지난주까지 이야기를 15주 동안 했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 15개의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복음화를 위한 다락방 전도 전략이라는 교재는 지난주에도 이야기를 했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팀 바이블 스터디를 위한 교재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요 교재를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서 우리는 연결되고 연속되는 전도의 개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한 군데에서의 전도가 계속 다른 현장으로 연결되는 거죠. 베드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는 전도 운동이 지금 유대 전역으로 곳곳으로 확산되는데 룻다로, 사론으로, 또 다비다를 통해서 욥바로, 그 욥바에서 또 연결된 중직자 피장 시몬의 집을 통해서 또 이번에는 고넬료로, 가이사랴로 계속 복음이 확산되어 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도를 연결되게 하시고 연속되게 하십니다. 그 응답을 찾아내는 것이 다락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살아나면, 내가 정말 복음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현장이 살아나는 응답이 옵니다. 그러면 한 현장에서 시작됐는데 전체가 살아나는 응답이 저절로 따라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계속 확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생명은 계속 역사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복음이 생명이기 때문에 계속 연쇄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복음 자체가 능력이기 때문에 이 복음의 능력으로 현장 변화시키고 뒤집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15강의의 내용을 이렇게 한 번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을 앞부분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길을 주시해라. 1과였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일꾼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까? 누가 전도할 것이냐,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요, 전도할 사람과 그 전도자를 통해서 복음을 받을 사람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도자와 대상자의 만남 속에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은 에디오피아 내시와 그 에디오피아 내시를 살릴 빌립을 준비해놓고 시선을 집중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준비하시고 그 바울을 맡길 아나니아를 다메섹에 준비시켜 놓고 계셨던 것입니다. 루디아를 두고 바울을 준비시키셨단 말이죠. 하나님은 일꾼과 대상자, 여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일꾼을 찾으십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일꾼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생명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 능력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 구원의 비밀 가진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곧 생명이고 예수님이 곧 능력이기 때문에 그 예수 생명과 예수 능력 가진 사람이 현장 들어갔을 때 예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대상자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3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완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누구를 예비하셨느냐? 진짜 복음을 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갈급한 자를 예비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 만나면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을 어떻게 치유해야 되겠습니까? 전부 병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불신자 상태 속에 빠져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병들어 있는 거예요. 그 불신자 상태를 두고 그리스도 아니면 답이 없구나. 정확한 해답을 전달함으로써 이 사람을 치유하고 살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 해결이니까요. 어떤 방법이 성경적 방법입니까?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서 시작되어서 초대교회가 로마를 복음화했던 그 방법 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말씀 운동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락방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 운동 해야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주제입니다. 다락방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다락방 이전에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게 6과입니다. 다락방 이전에 준비해야 될 것, 결국 사역자 자신의 영적 상태입니다. 나 자신이 복음 누리는 기도가 되어지는 영적 상태가 준비되지 않으면 전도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사역자가 이렇게 준비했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메시지 전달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준비해야 되겠느냐? 구원이란 무엇인가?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 즉 죄와 사탄과 지옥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자, 8과에서는요. 예수님의 권세는 무엇이냐? 그래서 예수 이름의 권세는 마귀의 일을 멸하는 권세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는 권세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죠. 9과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그 이름을 부를 때 살잖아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응답받잖아요. 내 이름으로 지금까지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부터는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가잖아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 떠나갈지어다 하는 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귀신은 복종하고 무너지죠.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 말씀하셨죠. 그 이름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일어나 걸어라. 앉은뱅이 일으키는 능력의 이름입니다. 그러면 기도 응답은 어떻게 받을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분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11번째 11과 내용, 치유의 참뜻은 무엇입니까? 영혼을 치유하고 마음을 치유하고 육신을 치유하는 오직 복음의 비밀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뭡니까? 다락방에서 해야 될, 준비해야 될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다락방을 하려고 하면 메시지를 준비를 해놔야 되겠죠. 우리는 지금 전도운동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 다락방 운동하자. 현장에서 말씀운동 펼치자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말씀운동 펼치자. 그러려고 하니까 사역자 자신이 준비돼야 되고요. 그리고 메시지가 준비돼야 돼요. 그러면 이 다락방을 어떻게 열 것인가? 다락방을 열기 위한 전략은 무엇인가? 이게 남은 12, 13, 14, 15과입니다. 12과는요, 간단한 메시지를 준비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뭘 해야 되냐면 먼저 영적 준비부터 해야 됩니다. 흑암부터 꺾어야 됩니다. 그래야 영접 메시지 전달할 수 있습니다. 흑암 결박한 후에 영접 초청을 하는 것이 우리가 다락방을 열기 위해서 실제로 해야 될 일입니다. 13과입니다. 다락방을 열기 위한 다락방 이전의 전략이 있습니다. 다락방 이전의 전도 전략은 문을 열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래서 찬양 전도를 할 수도 있고 초청 전도를 할 수도 있고 의료 전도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페스티벌입니다. 이것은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 자체가 본질은 아닙니다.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 근데 문을 열 수 있어요. 문 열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서 지속할 지역 다락방을 펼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여기에서 사도행전 2장 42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고 교제하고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는 전도를 지속하는 운동이 일어나니까요. 그럼 마지막 15과입니다. 기능 다락방입니다. 이것은 전도에 큰 효과를 얻습니다. 기능인들을 따로 모아서 팀을 구성하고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것, 팀 바이블 스터디를 하는 것, 이것이 전도의 새로운 문을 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기능도 활용할 수 있고 여러 가지 활동 행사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목표는 뭐냐면 새로운 전도 문 여는 것입니다. 새로운 전도 문을 찾고 전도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여기에 TBS의 목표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팀 사역으로 연결되어서 가게 됩니다. 그러면 팀 사역 전도는 무엇이냐? 다락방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왔는데요. 그러면 팀 사역이 뭐냐 하는 것을 다음번 교재인 사명자 다락방을 들어가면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락방의 기본 교재라고 할 수 있는 10권, 14권, 숫자 개수는 이제 리뉴얼이 되면서 자꾸 바뀌어가지고요. 그 교재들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TBS까지 왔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 사명자 가이드라는 교재를 들어가면서 다락방이 무엇이며 그 다락방이 어떻게 팀사역으로 연결되는지 이야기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섯 기초 중에 첫 번째 다락방에서 두 번째 팀사역으로 넘어가는 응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겠죠. 우리 렘넌트들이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이거 정리가 제대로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도대체 누구시냐? 그 이름의 뜻은 무엇이냐? 그분이 무슨 일을 하셨느냐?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것이 정확히 정리가 되어야 전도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연결되고 연속되는 전도의 맛을 봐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니까 그리스도 제대로 알아야 되겠죠. 두 번째, 그리스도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붙여주시거든요. 하나님, 나에게 영접운동 일으켜 주옵소서. 기도부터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나에게 생명 살아나는 응답을 주옵소서. 영접하고 나면 다락방 해야 됩니다. 다락방을 여러분들이 열고 나시면 그때 되어서야 깨달아지는 게 있습니다. 아, 내가 메시지가 필요하구나. 지속할 메시지가 정말 나에게 필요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지금 준비한다고 하는데 그때 가가지고 실제로 다락방 해봐야 아, 메시지 이렇게 준비해야 되고 내가 메시지가 이렇게 부족했구나 하고 알게 되거든요. 그러면 메시지를 내가 전달하기 위해서 지속할 메시지가 나에게 쌓여야 되겠구나 했을 때 살아나는 게 예배입니다. 예배 그냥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내가 다락방 뛰어야 되거든요. 내 개인의 영적 시스템이 망가지면 다락방을 지속할 수가 없어요. 메시지가 안 나간다니까요. 영적 상태를 저절로 살리게 되죠. 다락방을 지속해 본 사람은 비로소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새로운 다락방을 두고 문을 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캐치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의도는 아주 작은 것 속에, 나의 모든 것, 나의 주변에 있는 모든 것 속에서 발견됩니다. 하나님의 사인을 찾아내도록 성령 인도 받기 위하여 24 기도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가도록 우리가 기도하다가 응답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소중한 전도자 여러분, 오늘 밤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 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소중한 렘넌트들, 또 너무 귀한 전도자들, 이 밤에 연결되고 연속되는 전도가 내 삶에 일어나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만이 여실 수 있는 응답의 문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생명 살리는 전도 운동을 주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멸망되고 재앙 만나고 저주 만났었던 그 현장이 살아나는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